자, 자, 오늘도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보를 받아가지고 조금 무거운 얘기인데요. 저도 사실 지금 문자를 받고 또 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아가지고 이걸 앞으로 피해자가 없어야 되고, 저 또한 또 피해를 받았고 앞으로 피해자가 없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경각심을 위해서 찍는 겁니다. 어제 사실 문자를 받았습니다. 아무개 씨 사채를 썼다. 너의 개인정보가 다 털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늘 인스타로 돈 쓰신 그분께서 또 이제 개인 이름을, 신상을 말하면서 하는 영상까지 또 이렇게, 이렇게 촬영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분명히 돈을 뭐 사채를 쓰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자유죠. 어 제가 뭐 그분한테 관여할 이유는 없죠. 그분이 아무리 돈이 급해도 개인 정보나 개인 신상 이런 것까지 다 그쪽에 줘가면서 예, 돈을 썼다라는 것 자체가 웃기다고 생각이 들고, 인스타에 남겼을 때는 뭐 그분들이 연락처를 착취했다라고 하는데 제 경험상 절대 뭐 착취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야 이거 안 알려주면 돈 안 빌려줄 거야, 이거 안 알려주면 돈 안 빌려줄 거니까 뭐 알려주면 알려줘봐. 그러니까 일단 필요하니까 그냥 개인정보를 쉽게 생각하고 멋들여서 주지 않았나. 사실 그거 받고 사실 기분이 너무 상했어요. 그분이 이제 저희 집에서도 예전에 이제 결혼하기 전에 이사할 데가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뭐 삼 주 정도 재워주고 이제 같이 지내고 했었는데, 짐 좀 빼라 빼라 했는데 빼지 않고 진짜 그 이사 갈 때 욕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진짜 제일 친한 형이 있어가지고 제일 친한 형이 부탁을 해가지고 내가 도와준 건데 솔직히 코 깬 기억도 있거든요. 저는 이제 이거 찍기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알고는 있었는데, 와, 이 사람 진짜 대책 없구나, 이 사람 진짜 아무 생각이 없구나, 이 사람 진짜 A, A 범절 이런 걸 모르는구나, 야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냐. 제가 사람을 평가하거나 이러면 안 되는데 배신감이 많이 쪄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친한 형님하고의 관계 때문에 같이 있을 때도 좀 참고 참고 소주 한 잔도 많이 사고, 네, 뭐 맥주 한 잔도 사고, 네, 그랬었습니다. 어떤 걸 쓴 거냐면, 제가 봤을 때 일주일에 삼십 빌려주고 오십 갚기, 오십 빌려주고 팔십 갚기, 예, 오십 빌려주고 일주일 뒤에 팔십 갚기 이런 거 썼을 거예요. 요즘은 큰 직장인이 아니면 사채가 쉽게 큰 돈이 나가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제 삼십, 오십, 오십, 팔십, 예, 이런 대출을 썼어요. 이거는 진짜 좀, 예, 악질이고, 거기다가 그분들은 다 대포폰을 쓰고 본명을 밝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하더라도 잡지를 못합니다, 경찰들이. 뭐 그 사람들도 나쁜 사람이라는 건 인정을 해요. 인정을 하는데 저는 쓴 사람이 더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그거 뻔히 알고 사진 찍고 막, 막 차용증 들고 사진 찍고 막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분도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쓰리엑스쓰리 리그부 뛰는 선수고요. 예, 제가 뭐 누구라 밝히지 않을게요. 국가대표 이력도 있고요. 어, 잘하는 선수로, 예, 했던 선수입니다. 저는 좀 여기까지 얘기를 하겠고요. 저는 뭐 옛날처럼 뭐 누구야 이렇게 밝힐 수 있는데 그러기도 싫고요. 또 그분들과 관계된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제가 해버리면 또 그분들이 또 직접적으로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찍은 거고요. 근데 솔직히 할 말은 하고 싶었어요. 진짜 좀 똑바로 살아라. 네가 이 영상을 보고 그냥 아 김대영 씨 이럴까 분명 김대영 씨발놈이네, 개새끼네, 나랑 술도 몇 번 먹고 뭐 지는 그러겠지, 나랑 뭐 몇 번 어 만났는데 어 이러네 개새끼네 이럴 수 있어. 그냥 개새끼라고 해 그냥. 근데 그래 나도 어그로 끌고 솔직히 영상에서 남한테 피해주고 인정해. 근데 이건 아니지 않나? 음. 뭐 나도 잘한 건 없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음. 이 부분 때문에 뭐, 뭐 나를 안 보겠다면 안 봐도 되고, 근데 좀 앞으로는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예, 너무 좀 실망을 많이 했고 어 저도 상처를 좀 받았습니다 솔직히 이거 받고 나서. 이런 일이 앞으로는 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이상으로 좀 마치겠습니다. 뭐 조태과를 못 하겠네요. 예, 이상으로 좀 마칠게요.